킹아. 자, 오늘은 하트 호야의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꽃집이나 화원 같은 데서 여기 막 글씨도 적혀 있고 이쁜 화분이 막 심겨져 있고 글자로 막 뭐 생일 축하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말입니다. 그 호야가 자라지 않는다면, 그 호야가 평생 자라지 않는다면 어떨까요? 사실 이 호야는 자라지 않습니다. 자, 뿌리가 있어서 살아있는 식물이긴 한데 생장점이 없어서 성장을 못하는 친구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1년, 2년을 키워도 이 모습 이대로 계속 유지를 할 거고, 뭐 인터넷에서 가끔 뭐 이 친구를 2년 동안 열심히 물 주고 키웠는데 <laughs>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, 이런 분들을 되게 심심치 않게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성장을 못하는 친구예요. 초록초록한 하트잎만 그냥 보는 친구고, 어떤 분은 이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커지는 줄 아시더라고. 아니야, 얘는 얼음이야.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친구예요. 자, 생장점은 어디 갔냐? 얘를 생산할 때 잘려서 심겼기 때문에 생장점이 이미 없어진 상태고, 잎에서 뿌리가 나서 그 뿌리로 물을 먹으면서 이 잎에 남아있는 엽록소로 그 두 개로만 살아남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친구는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이 잎이 여기 붙어있다 생각하면 돼요. <laughs> 잎이 여기 붙어있던 친구예요. hoya kerrii 혹은 hoya kerri라는 친구예요. 미국 의사이자 식물학자 이름을 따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원종이고, 원래는 덩쿨성 식물로 이렇게 위로 쭉쭉 타고 올라가는 애예요. 그래서 여기 막 기근도 나와 있고 뿌리도 나와 있고 하는 애인데, 이런 식으로 잎만 떼서 심으면 얘는 2년, 3년, 4년 계속 그냥 이 모습 이대로 유지를 할 거예요. <laughs>
그런데 가끔 인터넷에 보면 또 몇 년 만에 조금씩 자라는 것도 있더라고요.
가끔 가다가 이제 이 친구를 농장에서 어디서 생산을 할 때 이제 잎을 따서 생산을 하잖아. 이렇게 줄기하고 조금 많이 붙어 있는 부분을 같이 심으면은 줄기 쪽에 생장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 생장점에서 아마 줄기가 나와서 자랐을 거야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키워냈다 이런 사람도 있는데, 대부분의 호야는 줄기하고 조금 벗어난 부분을 떼고 심기 때문에 생장점이 이미 없어진 상태라 성장을 거의 안 해. 정말 운이 좋게 줄기 생장점이 같이 딸려온 친구구나, 그런 식으로. 정말 드문 경우긴 해. 생장점이 어딘지 살짝 보여줄까? 이 친구의 생장점은 여기에요. 여기 줄기와 잎 사이의 공간, 이 공간이 생장점입니다. 여기서 눈이 트고 새순이 나와요. 얘 밑에가 좋은 예시가 있어요. 여기 보이죠? 잎과 줄기 사이에 이 눈자리에서 이렇게 새 줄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도 여기를 자르면은 이 사이에서 또 올라오겠죠? 근데 잎꽂이 할 때는 여기를 자를 거야. 그럼 생장점은 여기 있는데 여기를 잘라서 심어버리면은 여기서만 뿌리 나오니까 생장점이 없잖아? 그래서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, 이 친구처럼.
약간 좀비 식물 같지? 좀비 느낌이 나기도 하고. 자, 그래서 이 하트 호야는 두 가지를 키울 수 있어요. 나는 호야가 막 그렇게 팡팡 자라지 않고 이렇게 안전하게 하트 잎 하나로 이쁘고 작은 화분 하나에서 쭉 오래 키우고 싶다? 그럼 이 친구를 키우시면 되고요. 나는 쑥쑥 자라면서 덩쿨성이니까 위로 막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스킨답서스처럼 울창하게 크는 호야를 키우고 싶다? 그러면 하트 호야 원종 이 kerrii를 키우시면 됩니다. 이 친구가 무늬종도 있어요. 제가 무늬종을 좀 구하고 싶었는데 못 구해서 얘를 데려왔는데 무늬종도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자라는 걸 키우고 싶다? 원종을 키우시고요. 그냥 이쁘고 작은 화분에서 하트 잎 모양의 이 잎을 키우고 싶다? 그러면 이 잎꽂이한 하트 호야를 키우시면 됩니다. 저는 얘가 더 좋아요. <laughs> 전 자라는 모습이 좋기 때문에 이 친구의 무늬종을 구하고 싶어요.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애기들은 이걸 좋아하더라고. 모양도 하트잎이고 너무 귀엽고 포켓몬 같으니까 조그만한 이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. 하지만 자라진 않는다고는 미리 <laughs> 말해놓는 게 <laughs> 좋을 것 같아.
좋은 생각 났어요. 이 호야, 왜 저러지?
네네네. <laughs>
hoya kerrii 모종을 사요. 쌤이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. 그걸 산 다음에 누구 선물 줄 때마다 잎을 하나씩 잘라.
응. 편하시대? <laughs>
그래서 이뻐 보이는 화분에 심어. 그럼 남는 장사 아닌가요?
천재인데? <laughs> 근데 이거 이파리 다 떼면 안 이쁠 것 같지 않아? 지금 딱 얘가 뭔가 이뻐 보여.
아니지. 그러니까 한 장씩 떼는 거지. 누구 이사할 때 한 장, 집들이 할 때 한 장, 결혼할 때 한 장.
<laughs> 그럼 나중에는 줄기밖에 안 남게 돼요.
계속 자라잖아요. 생일 축하할 때 한 장.
계속 자라긴 해.
완전 남는 장사인데? 오늘부터 이걸로 간다, 선물은 다.
저는 그래도 자라는 모습이 더 좋아. 식물은 자라야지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잎꽂이한 호야를 구입하시지 마시고 호야 모주를 사서 직접 생산을 해보세요. <laughs>
무한 리필이랍니다. 사원 사장님들한테 욕먹겠다.
그럴 수도 있어.
개.
나는 이렇게 할 것 같아.
응.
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이 마디째로 묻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 잘하니까요?
그러면은 생장점 있으니까 또 자랄 거 아니야. 그럼 자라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 하트 잎도 볼 수 있잖아. 그러면 키우는 재미도 있고 하트 잎 보는 재미도 있고.
옳소. 아이고, 그럼요. 옳습니다요. 역시 킹 중에 킹, 가든킹이십니다요.
자, 그러면 킹바.